자, 일단 용지 맞추는 거보다 기본 설정 한번 연습을 다시 해볼까요? 일단 A열 열너비를 1로 맞춰보세요. A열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열너비는 1. 그 다음에 시트 1을 컨트롤 누르면서 옆으로 끌면은 시트 2번, 시트 3번 복사를 할 수가 있었어요. 얘를 따닥해서 제1작업, 따닥해서 제2작업, 따닥해서 제3작업. 요렇게 하고 저장을 하는 거였죠. 자, 제1작업을 눌러놓고 파일에서 저장 한번 해보죠.
쌤,
ITQ 폴더에 저장할 거고 파일 이름은 오늘 날짜 그냥 할게요. 2024-0116 빼기 이름.
ITQ 하라고요?
네. 나중에 제출할 때 나중에 ITQ 폴더에다 저장하니까요. ITQ든 샵 ITQ든 지금은 상관없지만 나중에 제출 시에는 ITQ 폴더로 되어 있을 거예요. 샵 ITQ는 일부러 제가 연습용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 보시면 돼요. 자, 저장을 해보셨다면 이제 기출문제 유형 1번 한번 해보죠.
쌤, 저
자, 제목은 삽입에 보시면 도형이 있습니다. 여기서 사다리꼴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끌어서 그릴게요. B1에서부터 쭉 끌어서 I4셀까지. 자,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림자는 옵셋 오른쪽을 주라고 했으므로 도형 효과에 그림자 옵셋 오른쪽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대로 패션 주얼리 구매 현황 이라고 적고 요 도형의 빈 공간을 클릭하시면 도형이 선택됩니다. 여기서 글꼴은 굴림 24포인트, 글자색은 검정색, 굵게 채우기를 노랑을 줘라 라고 했고요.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한쪽으로 쏠려 있으니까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해서 정 가운데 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메일 셀에다가 결제란을 작성할게요. 자, 그럼 이제 결제란을 만들 거니까 이 빈 공간 아무데나 블록 지정을 두 칸만 해주세요. 그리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하면 이 두 칸이 합쳐졌죠. 여기는 확인. 옆에다 담당, 팀장, 부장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리고 요 확인란은 선택하셔서 여기 정렬은 세로 쓰기로 맞출게요. 그리고 요 칸은 좀 줄이고 여기 지금 결재란 요 도장 칸은 좀 넓히고 해서 이 결재란 모양을 좀 조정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정렬해서 배치도 하고 테두리도 모든 테두리에서 이쁘게 줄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여기 확인란 범위를 잡은 다음에 복사, 그 다음 붙일 부분에 커서를 놓고 붙여넣기에 그림으로 붙여넣기 해주세요. 자, 제거할 범위 잡아주시고 지우기에서 모두 지우기 하시면 다 제거됩니다. 그러면 그림 그 결재란에 이제 배치만 이쁘게 해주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으니까 문제유형 2번도 한번 요 밑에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에서 이제 만들 거예요. B2셀부터 내용 적을게요. 칸 조절해가면서 적으시면 됩니다. 나이랑 탄생요일에 괄호 1, 괄호 2 이런 거는 적지 마시고요. 요거는 계산을 할 거예요, 이따가. 그래서 그냥 비워놓으세요.
쌤, 저 30분.
today 함수부터 한번 적어보죠. 자, 언제나 함수를 적을 땐 등호를 적고 그 다음에 to 이런 식으로 적으면 today 함수가 나와요. 자, 그리고 요 함수가 어떤 걸 뜻하는지도 이렇게 설명이 나오죠. 그래서 today는 현재 날짜를 날짜 서식으로 표시하는 함수예요.
자, 그럼 여기 today 나온 걸 더블 클릭하거나 탭을 누르면 이렇게 today라는 함수가 나오면서 안에 뭘 넣어야 되는지 이렇게 인수 표시도 나오는데 today는 오늘 날짜가 나오는 거거든요. 시스템상에 오늘 날짜가 나오기 때문에 괄호 안에 아무것도 안 넣습니다. 그래서 괄호 그냥 닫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오늘 날짜가 그냥 나오는 게 today예요. 자, today 함수 한번 괄호에서 일단 적어 보시겠어요? 그냥 등호 적고 today하고 괄호하고 괄호 닫으면 돼요. 그리고 엔터 치면 이렇게 오늘 날짜가 자동으로 나올 거예요. 요거 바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이 today가 오늘 날짜를 구하는 건데 이 today 앞에다가 year 함수를 넣어보죠. year. 괄호하고 그 다음 여기 year 함수 안에는 serial number라고 적혀있죠. 이게 날짜예요. 그리고 요 뒤에서 괄호 닫고 엔터를 쳐보면 이게 뭐가 좀 이상하게 보일 텐데 이거를 일반으로 고쳐보시면 2024 이렇게 연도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year를 today 앞에다가 한번 이렇게 씌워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가 구할 것은 시스템의 오늘 날짜 연도를 지금 구했으니까 그 뒤에 생년월일의 연도를 빼줘야겠죠. 그래서 요 나이 아까 구해놓은 것에 뒤에다 빼기 year 해서 김진아의 생년월일을 찍고 괄호를 닫아요. 그리고 엔터를 치면 또 이상한 값이 나올 거예요. 요거는 날짜 값으로 바뀌어서 그런데 얘를 선택해서 일반으로 고쳐주시면 이렇게 나이가 나옵니다. 나이를 끌어서 채워서 만들어 보도록 하죠. 탄생 요일인데요. 생년월일 셀을 이용해서 월요일, 화요일, 일요일의 형태로 요일을 구하시오 라고 합니다. choose와 weekday 함수를 쓸 건데 저희는 weekday서부터 살펴볼게요. weekday는 요일을 구하는 함수예요. 그래서 요 탄생 요일을 구할 때 등호 적고 weekday. 요거 일정 날짜의 요일을 나타내는 1에서부터 7까지 수를 구합니다. 라고 나오죠? 탭. serial number가 날짜니까 김진아의 생년월일을 찍고 그 다음 쉼표. Return type에서는 월요일부터 1인 형식으로 구할 것이므로 숫자 요거 2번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그게 월요일부터 1인 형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괄호 닫고 엔터 치면은 김진아는 탄생 요일이 1이면 아, 이게 월요일에 태어났구나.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어요. 자, 구해보세요. 자, 우리가 choose를 요 weekday 앞에다가 쓸게요. weekday 앞에 cho, choose. choose는 인수 목록 중에 하나를 고르는 함수예요. 탭. weekday로 구한 값이 index number가 되겠고 이 뒤에다가 쉼표 하고 따옴표에서 월, 요일, 따옴표 쉼표 따옴표 화요일, 일요일까지 다 적습니다. 다 적었다면 엔터 치면 이렇게 탄생 요일이 요일로 나올 거예요. 자, 적어보세요. 작업 시간은 퇴근 시간 빼기 출근 시간으로 시간만 구하시오라고 합니다. 시간을 구하는 함수가 hour예요. 그래서 hour 하고 퇴근 시간 빼기 출근 시간을 한 후에 괄호 닫고 엔터 치시면 작업 시간이 나오게 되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민등록 생년월일인데요. 주민등록번호 앞에 6자리를 이용해서 생년월일을 날짜 형태로 구하시오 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데이트 함수와 미드 함수, left 함수 이렇게 세 가지를 쓰는데 일단은 제가 한꺼번에 설명하기엔 조금 복잡해 보일 테니 옆에다 먼저 설명할게요. 자, 등호 적고 left부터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left는 왼쪽이라는 뜻인데요. 텍스트의 문자열 시작부터 지정한 수만큼의 문자를 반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left를 적고 주민등록번호를 찍은 후에, 그러니까 여기 보면 left, text, numchars 돼 있잖아요. 텍스트는 주민등록번호를 찍고 쉼표, numchars는 글자 수예요. 우리 여기서 왼쪽에 두 글자 가져올 거니까 2 적고 괄호 닫고 엔터 치면 이런 식으로 연도만 뽑아올 수 있어요. 자, 옆에는 미드를 설명드려 볼게요. 등호 적고 미드. 미드라는 함수는 문자열의 지정 위치에서 문자를 지정된 개수만큼 돌려준다 라고 적혀 있네요. 자, 이 미드도 보시면 비슷한데 텍스트에서 시작 글자 그리고 글자 수 이렇게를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주민등록번호에서 내가 가져올 거는 하나, 둘, 세 번째서부터 스타트 넘버 세 번째, numchars 글자 수 두 글자 가져올 거니까 2 괄호 닫고 엔터 치시면 06 이렇게 가져와지죠. 그리고 2를 가져올 때도 똑같이 미드 함수를 쓰는 겁니다. 미드 해서 주민등록번호에서 이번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글자 수 두 글자 쓰겠다. 이렇게 가져오면 이런 식으로 날짜가 가져와지죠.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자, 한번 이렇게 옆에다가 연월일을 따로따로 뽑아 보실래요? 처음에 그냥 하시긴 좀 어려울 테니까 이렇게 먼저 보고 그러고 나서 한꺼번에 모아서 해볼게요. 등호 적고 데이트. 그래서 연도는 여기 92년 쉼표, month는 06월 쉼표, day는 22일 이렇게 하고 괄호 닫으면 이런 식으로 날짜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나눠서 설명했지만 이걸 한 번에 해야 돼요. 자, 일단 여기까지 뽑아보고 요거 바로 해보죠. 자, 여기 J3셀에 구할 거예요. 한꺼번에 할 겁니다. 아까 거. 등호 적고 데이트 괄호하고 left 해서 주민등록번호에 쉼표 앞에 두 글자 하고 쉼표 mid 주민등록번호에 쉼표 이번에는 하나 둘 세 번째서부터 쉼표 두 글자 하고 괄호 닫고 쉼표 mid 주민등록번호에 쉼표 다섯 번째 쉼표 두 글자 괄호 닫고 데이트의 괄호까지 닫으면 완성. 자, 이렇게 주민등록 생년월일도 한번 뽑아보세요. 아까 얘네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풀어서 얘기한 거고 이렇게 구하실 수 있어야 돼요. 어쨌든 요거 구하신 거는 채우기 핸들로 끌어내려 주세요. 자, 이제 5번이죠. 5번. 김진아 출근 시간 차트입니다. 김진아 출근 시간에 시간에 해당하는 수만큼 네모 기호가 반복 표시되도록 하시오 라고 했네요. 그래서 hour랑 repeat라는 함수를 썼는데 일단 예를 돕기 위해 hour부터 보여드릴게요. hour는 시간을 구하는 함수였죠? 그래서 김진아의 출근 시간을 찍고 괄호를 닫아보면 얘가 6시 출근하니까 6이라고 나와요. 자, repeat는 뭐냐면 반복 함수예요. 그래서 네모를 지금 김진아의 출근 시간인 6만큼 반복해라 라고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럼 여기 hour 앞에다가 repeat, 그러고 repeat 해보면 text, number time 이렇게 돼 있죠. 텍스트가 반복할 글자. 그래서 미음 한자 해서 네모 기호를 넣고요. 쉼표. number time에는 hour 값이 들어가 있으니까 괄호 닫고 엔터 치면은 이렇게 김진아의 출근 시간 차트가 나오는 거예요. 자, 기준에서는 시스템의 오늘 날짜에서 월을 구한 값 뒤에 기준이란 단어가 표시되도록 하래요. 자, 일단 시스템의 오늘 날짜를 구하는 게 today였죠. 근데 거기서 월을 뽑을 거니까 month 안에다 today를 넣을게요. 그리고 괄호 닫고 괄호 한 번 더 닫고 엔터 치죠. 그러면 이렇게 지금 월인 1월이 나와요. month today까지만 먼저 해보세요. 자, 우리가 함수랑 어떤 글자랑 붙이기 위한 함수가 concatenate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지금 month 앞에다가 con concatenate 보이죠? 탭. 그리고 요 month 맨 뒤에 글자 맨 뒤에다가 쉼표 하시고 따옴표 월 기준 따옴표 괄호 닫고 엔터 치시면 이렇게 몇 월 기준으로 바뀌어서 나와요. 자, 이렇게 바꿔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한번 쭉 구해보았어요. 뒤에 보면은 세션 4번, 5번 등의 설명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hour는 무슨 시간 값이라든지 choose는 뭐라든지 더 알기 팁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집에서는 한 번씩 이런 부분을 보시면 조금 더 도움 될 거라고 저는 생각 들어요. 자, 그러면 지금 2시 45분이니까 문제 만들고 쉴까요? 아니면 쉬었다가 하실래요? 2-49페이지 이따 할 거거든요. 제3작업에다가 그냥 작업하죠. 여기다가 모양 만들어주세요. B4셀부터 내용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건데 작업 시간은 관리 코드의 맨 앞 글자가 A면 오전, P면 오후, 그렇지 않으면 종일이래요. 그러면 여기서 일단 등호를 적고 관리 코드의 맨 앞 글자를 뽑기 위해서 left라는 함수를 써주세요. Left, left. 그 다음 텍스트는 관리 코드를 찍고요. 쉼표. numchars, 글자 수는 한 글자 가져올 거니까 1. 괄호 닫고 엔터 치시면 A나 P나 어떤 값이 이렇게 가져와지겠죠? 자, left로 이렇게 뽑아보셨다면 요 앞에다 이제 if를 붙이는 거예요. left 앞에 if. If는 만약에, 즉 논리값을 구하는 함수인데 논리검사를 수행하며 true나 false에 해당하는 값을 반환하는 게 if입니다. If문은 일단은 logical test라는 부분이 논리식이에요. 그래서 요 left로 구한 값이 문자 A와 같다면 쉼표, 그 다음에 이제 value if true, 참값은 문자를 오전이라고 적고 그렇지 않을 때 거짓 값인데요. 이때 다시 P인지 물어보기 위해서 요 if에서부터 범위를 잡아서 복사를 해요. 그래서 요 값을 뒤에다 붙여요. 얘가 문자 P랑 같다면 그때는 오후. 그렇지 않으면 나머지는 이제 종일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구하고 쉼표, 따옴표, 종일 이렇게 구한 후에 괄호를 닫고 제일 끝에 있는 left의 괄호도 한 번 더 닫도록 하죠. 그러면 이렇게 작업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조금 어렵죠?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 if에 대한 logical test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가 이제 논리식이라 보시면 되겠고 얘가 만약 맞을 때 참값은 요 오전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틀릴 때 거짓값이 얘네들인데 그 안에서, 그러니까 A가 아닌 것들 중에서 다시 비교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그 조건이 되겠죠. 그럼 left로 구한 값이 P와 같으냐. 이 조건이 맞을 때 참값. 그리고 이 조건도 안 맞을 때의 나머지 이제 거짓값. 요런 순서로 구하게 됩니다. 내용은 이렇게 구해지게 되고요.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한번 구해보세요. 자, 이번엔 작업 시작일을 뽑아볼 건데요. 관리 코드 네 다섯 번째, 그러니까 4, 5번째 숫자를 월, 6, 7번째 숫자를 일로 하는 연도는 아예 정해줬네요. 2019년도 날짜로 구하시오. 그래서 아까 구한 거랑 거의 비슷해요. 등호 적고 date. Date는 우리가 날짜 형식을 만드는 거였죠. 그리고 2019년도라고 했으니까 year 값에는 그냥 2019 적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관리 코드의 네 번째서부터 두 글자를 가져올 거니까 미드. 관리 코드에 쉼표 네 번째 쉼표 두 글자. 그리고 쉼표. 그 다음에 여섯 일곱 번째가 뒤에서 두 번째까지예요. 그쵸? 그래서 라이트. 그래서 관리 코드에 쉼표 두 글자 이렇게 해서 데이트 괄호를 닫고 엔터 치시면 이렇게 작업 시작일이 나오게 됩니다. 네, 보세요.